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오늘 하이라이트도 뽑아보자, 뽑아놔야 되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슈퍼파워. 어, 저거 맞네? 어, 어, 프로토스 한 명 있네. 어, 그, 오케이, 오케이. 오, 알무는 뭐다? 대충 공격이다. 아, 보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보자. 좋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좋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오, 그래요. 잡혔어요. 오, 그래요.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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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오, 좋아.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거 저기, 아, 잡혀 있어서, 어, 잡혔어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잡혔어요. 그래요. 그래요. 오, 좋아요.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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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어, 어, 밀어붙여. 계속 밀어붙여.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옳지, 밀어붙여. 그렇죠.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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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라가고, 날라가겠죠? 어이구, 어우, 잘 막네, 아주 그냥. 어.
대신그 <laughs> 프로브가 다 나. 계속 날아가. <laughs> 아무것도 못해. 아무것도, 아무것도 못해. 아무것도 없어. 아, 그냥 날아가는 거지요. 자, 이제 슈퍼 바꿀까요? 슈퍼, 슈퍼 하이브리드 리버 한번 해볼게요. 날라간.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laughs> 아, 포, 포전은 샘플 못한, 샘플을, 샘플을 해놓은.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알 수가 없어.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아, 뭐, 또 다른 길이 있을 수도 있거든요. 가보자, 가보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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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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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 쓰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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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내셔, 내셔, 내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사, <laughs> 이건 뭐 나갔구먼. 어, 한 마리 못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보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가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가스가, 없- 아, 돈이 없구나. 돈은 빨리 팍팍, 빨리 캐치를 해야지, 캐치. 캐치를 해야지.
업그레이드 부족합니다.
어, 가자, 가자, 가자. 이제 한번 가봅시다. 본진 쪽으로 한번 날리러 한번 가봅시다. Super fast hybrid. 아, 리버가 한번 가봅니다. 저, 어, 갑니다. 뭉쳐줍니다. 뭉쳐줘요. Thank you, 끼끼. 싸고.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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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어, 샤오시 컷. 슈퍼 하이브리드 리버 한 마리를 잡았습니다. 자, 볼게요. 또 가봅니다. 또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이제 자, 초토화급 한번 갑니다. 초토화. 저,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오케이, 오케이, 어, 어이구, 어떡해요. 날아갑니다. 어우, 다시 골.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아이고, 뚜기도 완전, 뚜기 완전 날아가가지고, 초토화, 토화가, 초토화가 됐구만, 저거.
파일럿이 더 필요합니다. 파일럿이 더 필요합니다. 파일럿이 더 필요합니다.
왜 그래, 그러면? 어휴, 열심히 복구를 해야지.
파일럿이 더 필요합니다.
<laughs> 복구가 안 되니까 나가버리네요. 아유,
파일럿이 더 필요합니다. 파일럿이 더 필요합니다. 교전 중입니다.
어, 그래, 여기 포까지 해주셨네. 여기 방어해주려고.
파일럿이 더 필요합니다.
어떡해. 아, 나, 아, 나, 오, 어이구, 가가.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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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날리면 돼요. 그냥, 그냥 오, 저거 따위 필요 없어요. 이렇게 날라가요. 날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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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날라가, 날라가. 오점오 따위 없어도 돼. 오점은 없어도 돼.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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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좋아, 좋아.